너 자꾸 디릭뒤로 살찌는 거 아니야, 자꾸 그렇게 먹어서.
아, 씨발 어디서 모기가 이렇게 앵앵거리노?
안녕하세요, 뭉시크예요. 오늘은 단돈 만원으로 혼자 와인 즐기기 GS편이에요. CU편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눌러주시면 되고요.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짠! 상품들을 모두 가져왔어요. 얘는 발데파블로 상그리아라는 거고요. 3,700원으로 정말 저렴해요. 그리고 와인과 어울리는 치즈 계란말이, 떠먹는 피자를 사와봤어요. 입가심으로 초콜릿까지 이렇게 모두 다 해서 9,950원, 만원이 안 넘었어요. 이 와인도 375ml로 혼자 먹기에 되게 좋은 양이에요. 이것도 <laughs> 뜯기 편하게 뚜껑 이렇게 돼 있어요. 샹그리아답게 과일 향이 나네요. 색이 뭔가 투명한 레드빛이에요. 일단 와인을 한번 맛볼게요. 완전 달달해요. 저번에 CU에서 샀던 상그리아랑은 틀리게 달콤하고 알코올의 쓴맛조차 없어요. 오, 맛있다. 그냥 포도주스에서 좀 단맛을 뺀 맛? 요거는 여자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. 도수가 7도로 저번에 CU에서 샀던 상그리아보다는 좀 낮기는 하네요. 그래서 그런지 술을 잘 못 드시는 여자분들도 맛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얘네들도 얼른 데워올게요. 계란말이랑 피자를 데워왔어요. 계란말이가 진짜 몽글몽글한 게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나이프를 이렇게 자르는데 보실보실보실한 느낌. 완전 기대돼요. 계란말이에는 이렇게 토마토 케첩도 같이 들어있거든요. 이거는 취향에 따라서 뿌려 드셔도 되고 안 뿌려 드셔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그냥 한번 맛볼게요. 오, 완전 토실토실 탱글탱글해요. 치즈도 가운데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 아니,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?
아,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. 엄청 맛있어. 시중에 파는 계란말이는 가끔 말도 안 되게 단 거 있거든요. 근데 하나도 달지도 않고 치즈가 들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짜지도 않아요. 치즈 맛이 진해서 와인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. 와인은 달달하고 치즈는 진하고, 아, 진짜 최고다 이거. 계란말이 식감이 너무 좋아요. 달라고? 진짜 최고. 맛있지? 완전 최고. 너무 포슬거리지도 않고 적당히 탱글거리면서 간이 진짜 딱 맞아요. 아, 이거 진짜 최고인데? 지금까지 편의점 음식 먹었던 것 중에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진짜. 이거 엄청 맛있다. 떠먹는 피자를 먹어볼게요. 얘 비주얼이 진짜 치즈가 엄청 많아요. 한 숟가락 떠서 얘는 치즈는 많아서 좋은데 소스가 그냥 토마토 케첩 같아요. 소스가 조금 아쉽네요. 그래도 와인이랑은 진짜 잘 어울려요. 뭔가 새콤한 소스에 달달한 샹그리아. 이 조합도 괜찮네요. 오늘 GS 이 구성은 진짜 최고. 다음에도 이렇게 똑같이 먹고 싶을 정도예요. GS 하고 싶은데. 피자 밑판 부분이 약간 빵 조각처럼 잘려서 이렇게 들어있어요. 계란말이에 토마토 케첩을 한번 뿌려서 먹어볼게요. 뿌려 먹는 게 나을지. 케첩을 이렇게 뿌렸어요. 얘는 케첩을 뿌려도 맛있고 안 뿌려도 맛있어요. 진짜 맛있다. 지금 이거 하나밖에 안 산 게 후회될 정도예요. 계란말이 최고. 이거 맛이 3가지 정도 있던데 야채랑 플레인이랑 치즈? 진짜 다 사 먹어야겠어 이거. 그리고 이 샹그리아 진짜 과일 맛이 너무, 그 달달한 과일 맛이 너무 좋아요. 지금 그렇게 차갑지 않은데도 이 정도 맛있는 거 보면 차갑게 해서 먹으면 최고.
맛있어?
조금 매콤해. 그래서 좋아.
좀 매콤한가? 나는 그 케찹의 신맛 때문에 묻혀가지고 지금 이 맛이 다 안 느껴져. 너무 소스가 신 것 같은 느낌?
좀 매콤해.
매콤하기도 하구나. 가운데 부분은 좀 매콤하네요. 좀 매콤하니까 신맛도 감춰주고 맥주 안주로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? 끝부분에 그 신 소스가 몰려있었나봐요. 매운맛이 올라와요. 이 샹그리아 완전 내 스타일. 술 잘 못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추천해요. 가격도 싸고 맛있고.
여보야, 나 화면빨보다 실물이 더 낫다. <laughs> 좋아한다.
촬영 장소를 개선을 해줘야 돼요.
왜요?
땀을 뻘뻘 흘리면서 찍고 있다고요.
섹시하잖아.
빨개. 빨갛지? 응?
이거 조금 더 따라줘가지고 채워서 먹을래?
응? 운동 안 해?
아, 맛있게 먹네. 어?
운동 안 하니?
오늘 운동 갈 거야?
운동해야 되지 않겠니?
오늘 뛸 거야? 오늘도?
응.
그래, 뛰어. 뛰다가 GS 들리자.
그래, 우리는 다이어트를 위해 운동하는 게 아니니까.
응.
우린 건강을 위해 운동하는 거니까.
먹기 위해 운동하는 거야.
맞아.
근데 너는 지금 다 먹었잖아. 이따 뛸 때 먹지 마. 자꾸 디릭뒤로 살찌는 거 아니야, 자꾸 그렇게 먹어서.
아, 씨발 어디서 모기가 이렇게 앵앵거리노?
자, 오늘은 이렇게 완전 만족스러운 혼술을 끝냈는데요. 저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정신이 없어요. 얼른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영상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꼭 보러 와주세요. 그럼 안녕!